이거, 이거, 저, 저, 좀 짐 좀 날아드리고 다시 촬영하겠습니다. 이 층, 나 이 층인 줄 알았더니 깜빡했네. 저도 오래간만에 와서 헷갈렸어요. 삼 층이네. 자, 우리나라는 이 층도 안 짓는데 삼 층까지 절을 짓는 경우가 없어요. 우리나라 사찰 양식이 그래요. 다 단층으로 끝나요. 궁 양식도 그렇고 사찰 양식도 그래요. 그러면 이게 삼 층까지 올렸다는 건 이게, 이게 일본식 양식이에요. 어, 그래서 뭐 나, 그 나쁜 절인가 그런 건 없어요. 그냥 절은 절이죠. 자, 이런 지, 이 절의 양식을 보면 일본의 절의 양식이 이래요. 대부분이. 이게 여기저기 막 건물이 안 흩어져. 우리나라는 막 건물이 여기저기 많이 흩어 있고 단층, 단층으로 되어 있잖아요. 일본식은 어떻게 해요? 땅이 좁아요. 일본은. 어, 이게 평지가 별로 없어. 그래서 어떻게 해요? 평지가 있는 데다 최대한 사람을 많이 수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복층으로 쌓아요. 이게 전형적인 일본 양식이에요. 그럼 얘네들 이렇게 쌓나요? 어, 이, 일본이 좀 척박한 것도 있고, 일본이 이런 궁이나 이런 게 보면 백제 양식을 많이 따라요. 자, 이게 궁의 양식, 백제 양식을 많이 따라요. 여기서 좀, 자, 이렇게 보면 여기 약간 좀 여기는 개방적인 절이 있고 약간 폐쇄적인 거리고, 폐쇄적인 걸 절들은 이게 외부인들이 들어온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어, 실내야. 어, 상대방이 싫으면 안 하는 게 낫죠. 그럼 어떻게 해요? 어, 좀 약간 안에서 이렇게 저기 유튜브 강의를 하면 여기 스님들이 싫어하냐. 어. 그래서 어떻게 해요? 밖에서 이렇게 촬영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하면 아, 이거 광각으로 찍어야 되는 것 같아요. 어. 자, 보면 주변에 건물이 거의 없어요. 요 건물만 있지. 자, 저건 나중에 신축으로 나중에 지은 거고. 그러면 일본 양식은 같아가 첫 번째가 이게 백제 양식이에요. 자, 한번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좀 찍을까요? 어. 일본 양식은 백제 양식이에요. 백제 양식은 어떻게 복층 건물이에요. 자, 우리나라 양식 어떻게 해요? 신라가 통일했죠. 어, 신라 양식이에요. 대부분 궁 양식도 그렇고, 어, 저기 뭐냐, 어, 저기 이런 절 양식도 그렇고 신라 양식이에요. 그래서 대부분 단층이고 따로따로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이게 신라 양식이에요. 일본 같은 경우에는 절이 어떻게 해요? 어, 백제 양식이에요. 백제는 건물을 복층으로 많이 쌓아요. 막 이 층, 삼 층으로 많이 쌓아요. 근데 신라는 그렇게 안 쌓아요. 어. 자, 그렇게 하면 저기 뭐 재수 없다고 해가지고. 하여튼 신라 그쪽은 좀 그래. 어, 백제는 어떻게 해요? 복층으로 쌓는 이게 문화가 많이 발달돼서. 근데 신라가 통일하면서 어떻게 해요? 건물 양식이 우리는, 우리나라 절이나 이런 고, 좀 고급 건물들을 다 보면 다 어떻게 기와집도 보면 단층이에요. 근데 어떻게 일본은 어떻게 해요? 어, 기와집인데 어떻게 해요? 복층이에요. 막 이 층, 삼 층씩 쌓아요. 어, 이게 백제 양식을 땄기 때문에 그래. 어, 이유는 간단해요. 자, 우리 쪽에서는 백제 양식이 뿌리가 뽑혀버렸죠, 거의.
그래서 어떻게 해요? 어, 사찰이나 이런 저기 궁 같은 거 중요한 성 같은 데를 어떻게 해요? 복층으로 줘요, 일본은. 그리고 이제 또 두 번째가 이유가, 이유가 있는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어떻게 해요? 역사가 보면 이게 일본 같은 데 다 보면 이런 다이묘라고나 여기는 맞나? 그냥 영주라고 할게요. 영주들이 각 토를 이렇게 다스려요, 따로. 군대도 갖고 있고 개별적으로 해요. 어. 근데 어떻게 해요? 얘네들이 어떻게 해요? 어, 저기 쿠데타가 일어나요. 그럼 쿠데타가 일어나면 어떻게 되면 중앙에서는 해줄 게 없어요. 보통 이게, 이게 중앙국권국 같다면 지방에서 쿠데타가 일어나면 바로 이게 진압군을 보내요. 자, 우리나라 조선 같은 중앙군이죠. 바로 어떻게 해요? 지방에서 이렇게 이게 쿠데타가 일어나면 어떻게 해요? 중앙군을 보내가지고 어떻게 제압을 해요. 자, 중국도 대부분 중앙, 저기 중앙집권 국가를 채-, 했기 때문에 중국 역사상 다 보면 지방에서 쿠데타가 일어나면 어떻게 해요? 어, 다 가서 중앙군이 가서 제압을 해요. 근데 어떻게 일본은 안 그래요. 자, 왜, 왜 그냐? 일본은 자, 그, 저기 뭐냐, 그 독립성이 굉장히 세요. 영주의 독립성이 세요. 뭐 거의 국가를 이렇게 저기 나눴다고, 나눠서 쓴다고 봐도 돼요. 그래서 일본은 단일 국가로 보기가 좀 애매한 부-, 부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예, 예를 들어서 그 지방 토에서 이제 영주 다, 영주가 있는데 어떻게 해요? 그 밑에 신하가 어떻게 쿠데타를 일으켜가지고 영주를 다 죽이고 그 자리를 올라찼어. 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어, 어떻게 돼요? 어, 그 사람이 그냥 정식으로 그 사람이 어떻게 해요? 어, 거기에 영주 같아요. 중앙에서는 어떻게 그걸 간섭을 못 해요. 왜? 힘이 없기 때문에. 이래라 저래라 못 해요. 어, 이게, 이게 일본의 좀 특징이에요. 자, 그래서 일본의 절의 양식을 좀 이게 알아야 돼요. 저는 일본을 가본 적이 없어요. 어. 근데 이게 저기 뭐냐, 이게 역사학자들이 해석해 놓은 걸 보고 이제 그걸 어느 정도 토대로 해서 제가 설명드리고 있는 거예요. 어. 제가 수행한 거로만 하게 되면 이게 증명이 안 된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좀 그래. 자, 이런 상황이야. 그러면 토 세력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요? 저기 밑에 있는 애들이 쿠데타를 일으켜가지고 어떻게 영주자리를 차-, 찬탈을 해요. 야, 이게 수도 없이 반복이 돼요. 그리고 나중에 그 도망간 그 자식이 어떻게 해요? 어, 다시 복수하기 위해서 군대를 끌고 와가지고 어떻게 해요? 다시 자리를 찬탈하면서 어떻게 해요? 그 또 내전이 일어나요. 그 안에서. 그 다시 찾기도 해요. 이제 이런 피해 혈전이 많이 일어나요. 이게 일본의 어떻게 영주 제도가 좀 그래요. 그럼 그 지역에서는 주민들이나 입장에서 어떻게 해요? 이런 중앙에서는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주, 대부분 다스린 걸 누가 다스려요? 어, 지방의 영주가 다 다스려요. 어, 다이묘라고 하죠. 이 양반이 다스려. 그리고 얘네들이 어떻게 해요? 어, 쿠데타를 일으켜요. 어, 사무라이 애들이 얘네들이 이렇게 힘을 모아가지고 자기네들이 어떻게 권력을 잡아요. 그 지방 그 다임 영주 자리를 얻고. 그럼 어때요? 그렇게 돼요. 중앙에서는 뭐 터치를 못 해요.
어, 이게 일본의 역사야. 그럼 어떻게 돼요? 어, 영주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돼요? 어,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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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영주 자리는 내가 지켜야 돼. 어, 내 가문 사람들은 내가 지켜야 돼. 어, 이렇게 돼요. 어떻게 중앙에서는 도와줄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밑에서 쿠데타가 일어나면 어떻게 해요? 이게 돼요. 이게 잘 모르는데 일본의 영주 봉건제도가 쿠데타 피해 역사예요. 얘네들이. 그래서 얘네들이 닌자나 사무라이나 암살자 같은 이런 영화가 많죠. 그런 문화가 발달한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럼 영주 자리를 뺏으려면 어떻게 해요? 암살을 많이 해요. 자, 영주 자리를 내가 찾는데 쿠테, 신라가 쿠데타를 해서 이렇게 뺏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자식들 간에 어떻게 해요? 어, 저기, 어, 서열 경제, 경쟁을 많이 해요. 그러면 자식들 간에 암살을 많이 해요. 그리고 자식이 어떻게 해요? 자기 아버지를 죽이기도 해요. 제가 알기로는 저기, 거기 뭐냐, 도요토미 히데요시 그 저기 뭐냐, 주군이었던 오다 노부나가 실질적으로 일본을 통일해요. 자, 오다 노부나가도 어떻게 해요? 제가 알기로는 역사가 좀, 좀 이게 좀 어떻게 기록된지 모르는데, 오다 노부나가도 어떻게 해요? 자기 아버지하고 자기 혈육들을 싹 죽이고 그 영주 자리에 올라간 케이스예요. 자, 실질적으로 일본은 누가 통일했나요? 오다 노부나가 통일했어요. 어, 이건, 이거, 이거는 뭐 저기 우리나라 사람들 일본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이거는 일본 사람한테 물어봐도 이거는 다 당연한 사실이에요. 자, 오다 노부나가 실제로 다 통일을 했어요. 자, 이 양반이 어떻게 영주의 한 저기 어느, 어느 지역의 영주의 어떻게 그냥 저기 그 아들이었어요. 서열도 한참 뒤야. 어, 그 위에 형들이 겁나게 많아. 그래서 서열에 올라. 그 어떻게 해요? 어, 자기 친구들 데리고 어떻게 해요? 어, 쿠데타를 일으켜요. 바보인 척 하면서 오다 노부나가. 오다 노부나가 예화가 있죠. 자기가 바보인 척 하다가 어떻게 해요? 나중에 본색을 드러내고 친구들을 사귀면서 친구들의 힘을 규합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쿠데타를 일으켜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자기 아버지뿐만 아니라 자기 그 위에 형들을 갖다 싹 죽여요. 그리고 자기가 영주 자리에 올라요. 오다 노부나가. 그리고 어떻게 해요? 어. 일본 열도 전국 통일 사업을 해요. 어, 이게 일본의 통일의 그 시초 작업이에요. 에? 그러면 오다 노부나가 그 불효자고 나쁜 애. 근데 이거를 뭐 역사에서는 그걸 역사적인 관점에서는 그거를 이제 어떻게 해요? 어, 원체 업적이 크기 때문에 오다 노부나가 그거를 갖다가 불효라고 이제 하기에는 이게 좀 그래요. 그럼 천신계에서 죄는 어때요? 천신계에서 공이 커요. 에? 아버지를 죽였고 제 자기 형들 죽였는데요. 자기 아버지를 죽이고 형제를 죽, 죽임을, 죽인 후에 어떻게 해요? 큰 대업을 했기 때문에 그건 어떻게 해요? 어, 천신계도 그렇고 우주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요? 어, 큰 공으로 쳐요. 공으로 쳐요, 그거는.
어, 자, 일본에 이게 저기, 그, 이게 저기, 그 뭐 영주 문화가 이래요. 그러니까 어떻게 암살이 끊이지 않아요. 끄떡마면 어떻게 해요? 즉 형제들 간에도 자기가 영주가, 영주를 오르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서로 간에 어떻게 해요? 암살을 많이 해요. 어, 독살도 하고 암살도 해요. 그래서 닌자 같은 게 많이 발달된 거야, 일본이. 그러니까 암살 문화가 많이 발달, 이것 때문에 발달된 거예요. 그러면 암살을 막으려면 어떻게 하냐? 암살을 막을 수 있으면 군대나 첩보기관이 있어야 돼요. 자, 그걸 어떻게 하냐? 보통 우리가 다이묘 이런 성 같은, 영주성이라고 하죠. 영주성 그 앞에 보면 앞에 영주성 가기 전에 꼭 이런 큰 절이 하나 있어요. 어디든지 다 똑같아. 자, 일본에 가면 그 다이묘 성들이나 그 저기 있어. 그러면 그 근처에 앞에 어떻게 해요? 앞에 들어가기 전에 어떻게 큰 절이 하나가 있어. 어, 그게 두 가지 역할을 해요. 뭐예요? 군대 승병이라고 하죠. 승병으로 해가지고 그거 막아대요. 그 여기에 승병으로 들어오려면 어떻게 돼요? 어, 충성을 해야 돼요. 다이묘에게. 영주한테. 좀 약간 기사 비슷하면서도 종교적인 게 좀 섞였어요. 어느, 어느 지역, 일본 어느 지역 가때 보면 저기, 저기 뭐냐, 다이묘 그 성지 가기 전에 큰 절에 다 있어요. 하나씩. 입구 쪽에. 어, 그게 이유가 어떻게, 어, 승병 때문이에요. 승병을 거기다, 저기다 배치를 하고 어떻게 해요? 승병으로 어떻게 나중에 쿠데타가 이러면 승병들이 막아요, 그거를. 그리고 어떻게 첩보기관 역할도 해요. 승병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어떻게 해요? 전국을 돌면서 만행을 하는 척 하면서 어떻게 해요? 어, 첩보 활동을 해요. 그래서 일본식 이게 저기 그 절을 보면 굉장히 일부러 높게 지어요. 어, 왜 그러냐면 높게 지어야 초소 같은 데서 높게 지어야 어떻게 멀리까지 볼 수 있잖아요. 감시가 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일본 절 양식들이 높은 지대가 있어요. 어디 보면 높은 데서 쉽게 내려볼 수 있게끔 이게, 이게 건물 일부러 이렇게 져요. 어, 그게 이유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촘촘하게 져요. 마치 이게 보면 우리, 우리 현대 내무반 같이 이게 삼 층짜리 어떻게 군대 내무반은 똑같아. 요즘 군대 보면 삼 층짜리 건물로 해가지고 어떻게 복도식으로 해서 좌우로 해서 내무반으로 해가지고 거기 이제 저기 군인들이 거기에 숙소죠. 어, 비슷해요. 그러니까 내무반 숙소 형식으로 돼 있어요. 아까야 이제 카메라 들었다. 어. 자, 내, 이게, 이게 그래요, 이게. 아까야, 아이고 이쁘다. 이게 일본 승병의, 어, 영상 끄고 가야겠다.